안녕하세요. 캘코보험의 진철이입니다. 오늘은 치과보험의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과보험 가입 경로는 개인적으로 가입하는 경우와 직장 등 그룹보험에 가입하는 경우로 나누어집니다. 치과보험도 일반 건강보험과 마찬가지로 HMO 플랜과 PPO 플랜으로 분류되는데 대부분 PPO 플랜을 선호합니다. 보상 한도는 연간 1000불, 1500불 또는 2000불 등으로 연간 혜택 한도액이 지정되어 있으며 치료 항목에 따라 deductible 및 대기 기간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또한 네트워크 안의 의사를 찾아 이용해야 혜택이 큽니다. 치료 항목은 크게 치료 단계별 4그룹으로 분류됩니다. 첫째, 진단 및 예방치료, 즉 정기진단, 클리닝, 엑스레이 등이고 대부분 deductible 없이 전액 커버가 됩니다. 둘째, 기본 치료, 필링, 발치, 근관 치료 등이고 대부분 치료비의 70%, 80% 또는 90%가 커버됩니다. 셋째, 중증 치료, 틀니, 크라운, 임플란트, 브릿지 등이고 대부분 치료비의 50% 또는 60%가 커버됩니다. 넷째로는 치열 교정, 플랜에 따라서는 어린이만 커버하거나 아니면 전혀 커버하지 않기도 하고 커버가 돼도 평생 한도액이 1,500불 또는 2,000불 이런 식으로 지정이 됩니다. 치아는 오복 중 하나라는 옛말이 있듯이 적절한 치과보험에 가입하여 적극적으로 치아 건강을 챙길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캘코보험의 진철이었습니다.